아, 껌껌해. 야, 오늘 날씨가 완전히 비가 올 것 같다. 야, 구름이 이렇게 꽉 덮고 있네, 완전히. 자, 오늘 낚시를 나왔으니까 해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찌가 안 보인다. <laughs> 감기 걸리겠는데. 잘하면은 수심이 작다. 안 돼. 이십일 미터 십 뭐 이렇게 나오네 지금. 어, 춥다. 자, 날씨는 이렇게 변해도 한가한 낚시 한갑수는 오늘도 강행군을 합니다. 열심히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 자, 미끼를 달기 전에 지렁이를 달아놔야 되는데. 이거 봐라요. 어, 입질 온다 요거 벌써. 허, 들었다 놨다 합니다 벌써. 자, 됐지. 그렇지. 좋았어. 자, 이제 찌불도 다 달았고 미끼도 지금 다, 다 넣어놨는데 지금 찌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 지금 벌써. 자, 마지막 찌. 감이 좋습니다. 요거 계속 오는데요. 보니까 걸었다요. 왔다 왔다. 어, 뭐고? 붕어 맞지? 그렇지. 요 녀석. 아이고야. <laughs> 야, 아야, 아야. 이렇습니다, 여기. 아따야, 요거. 아따, 예쁘다, 요거. 요 한번 보세요, 요거. 요렇게 작으면서도 예쁩니다. 예쁜 붕어. 한 십이, 그죠? 헤헤헤. 좋습니다. 지느러미가 깨끗한 게 너무 예뻐요, 나는요. 등지느러미. 짜짜짜, 녀석. 아, 자, 첫 붕어 봤습니다. 벌써 지렁이에서 지금 입질 왔는데, 아이고 요것도 올린다. 요거 아따 예쁘다, 그죠? 자, 놓아주겠습니다. 자, 가거라. 아, 집을 시킬 만큼 시켰는데 고라니가 다니는지 밑에 지금 논바닥에서 드그득 드그득 끄면서 <laughs> 돌아댕겨. 그러다 보니까 저 밑에 보면은 가수원에서 개가 두 마리 있는데 지금 막 짖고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따그닥 따그닥. <laughs> 지금 개가 개가 어 벌떡벌떡 뛰면서 난리 났어요 지금. 아이고 웃기네. 심심하진 않습니다. 저 개소리 들으니까. <laughs> 드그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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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그득. 짜자잔. 됐어. 으차. 자, 오늘 제가 편성한 낚싯대는 자그마한 둠벙이지만은 욕심을 조금 내, 한 대 두 대 패다 보니까 둘, 넷, 여섯, 일곱 대를 편성을 했어요. 가장 짧은 데가 어, 삼, 이 대에서부터 사, 사 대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저 우측편에 문원기 쪽으로는 사, 사 대를 깔았고요. 그 다음 사, 사 대, 사, 이 대 이런 짧은 데로 해서 떼짱포를 바로 넘겨 가지고 그렇게 편성을 하다 보니까 한 대, 두 대 넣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한 일곱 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아, 둠벙이나 소류지 쪽에는 한 네 대에서 다섯 대 정도가 가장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더 한 대씩 이렇게 넣다 보니까 일곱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아따야 손실이라. 아야야야야.
예술 진짜.
그렇다, 그렇다. 오, 오, 뭐야. 오, 오, 야. 우. 그렇지. 오, 야하. 우와. 그렇지. 우. 야, 걸어냈어, 걸어냈어. 예, 차차. 이야. 보셨죠? 아유, 아유, 아유. 알았다, 알았다. 이 녀석아. 이야. 보이죠? 여러분. 이게 이곳 의성붕어입니다. 아, 예쁘죠? 자, 열이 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합시다. 오늘 또 달립니다. 자, 시원합니다. 야, 지느러미 봐, 눈매 봐. 이게 붕어입니다. 몇 센치가 재볼까? 삼십이, 삼은 됩니다. 제 손으로. 자, 정확하게 계측을 해줄까요? 여러분? 자, 봅시다. 자, 삼십이는 돼 보이는데 봐요. 삼십 점 오입니다. 삼십 점 오. <laughs> 삼십일이 안 돼요. 야, 그런데 체구가 이렇게 좋다. 에? 야, 좋다. 그래도 월척이네. 자, 인사드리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게 내륙붕어입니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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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난로가 역시 있어야 돼. 와, 갈 것 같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아, 사실 부탄가스가 지금 조금밖에 없어요. 와, 얼어 죽겠는데 밤에. 그죠, 감독님? 지금 트렁크에 계속 실어 놔놓고 있던 게 그게 이제 동이 나가지고 지난번 출조 때 채워 넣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걸 또 까먹고 그냥 왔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 반통 남았는데 요거를 떼고 나면은 아침까지 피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끼 뭐고? 어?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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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걸렸어 걸렸어. 뭐고? 어? 저봐 저봐. 우와, 우와, 뭐라 이거? 어?
오, 뭐야, 뭐야? 어? 뭐고, 뭐고, 매, 맥이야, 뭐, 맥이야? 오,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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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뭐야? 붕어 아닌데? 맥이지? 맥이 맞지? 어? 뭐고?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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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무치다, 가무치. 어. 야, 뭐 이래, 이거. 어떻게 걸렸나, 이거? 꼬랑지에 <laughs> 걸렸다, 야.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꼬랑지에 걸렸어, 꼬랑지. 빠질지 모르겠다, 이거. 예? 꼬랑지, 꼬랑지. 그죠? 예? 잠깐, 잠깐. 살살살살살. 잠깐만 있어라. 보여주게. 잠깐만, 잠깐만. 엄마야. 안 빠지겠지? 아이. 야, 물에서 힘을 좀 뺐으니까 그렇지. 우와, 좋다. <laughs> 야, 뭐 이래, 이거. 야, 야, 가무치가 난리 날 건데, 이거 자다가 지금 깨는 것 같습니다. 야, 야, 참 별나다, 별나. <laughs> 자, 놓아주겠습니다. 야, 뭐 이, 자, 보셨죠? 낚시 일 회에 이렇게 가무치 꼬랑지 걸기는 처음입니다. <laughs> 자, 놓아주겠습니다. 야, 꼬랑지 또 걸리구나. 자, 나가라. <laughs> 야.